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랑의 교회 가서 오정현 목사를 만나고, 그다음 명성교회 가서 김하나 목사를 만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서초구를 갔다가 또 이렇게 강동구까지 간 거예요?
보통 한교총 대표회장도 그렇게는 교회 안 다니잖아요.
그렇죠. 하루에 두 탕 못 뛰죠.
그러니까 부활절 연합예배나 돼야 뭐 이렇게 두 번 갈까 말까 하는데, 예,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교회와의 인연을 또 엄청 강조하면서 저고위 부위원장으로 있을 때 한교총이랑 저출생 대책 협력 이런 걸 했다, 뭐 이런 인연도 강조하고.
광복 행보인데요. 페이스북에 또 이런 글을 썼네요. 한국교회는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위기 극복에 큰 역할을 해왔다. 국가의 기틀과 체제가 흔들리는 지금 다시 한번 성도들의 역할이 필요하다. 이걸 누가 흔들었어요 지금?
윤석열.
네, 그리고 국민의힘 아니에요?
예.
기독교인들이 한번 나서달라, 그 메시지인데
대놓고 선동하는 메시지죠, 이게.
도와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대선 출마했으니까 나를 지지해달라, 이런 거죠.
네, 네. 네.
좀 특이한 경우긴 한데 김하나 목사를 만났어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좀 특이하죠. 왜냐면 보통 김삼환 목사를 만날 텐데.
출타 중이셨나요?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사실 명성교회는 지금 정치인들이 자주 가는 교회가 되다 보니까 지난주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참석을 했고, 민주당 의원들도 명성교회는 많이 찾는데 보통 그래도 가면 김삼환 목사를 만나잖아요.
어, 그렇죠. 아무래도 영향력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김하나 목사를 만난 게 어떤 의미가 또 있다. 그리고 이제 김하나 목사도 앞으로 이렇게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치로 세대 교체를 교회 내에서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었고.
바톤 터치를 한 걸 수도 있겠네요.
네.